천구백십이 년 이탈리아의 한 수도원에서 발견된 수수께끼의 고문서 보이니치 필사본. 약 이백사십 페이지에 이르는 이 책은 현재까지도 해독되지 않은 채로 남아 있습니다. 언어는 전혀 존재하지 않는 문자로 쓰였고 책에 등장하는 식물이나 천체는 실제로 이 세상에 없는 것들입니다. 내용은 크게 식물학, 천문학, 약학 등으로 나뉜 듯하나 정확히 무엇을 의미하는지 아무도 알지 못합니다. 일부 학자들은 고대 언어일 가능성을 제기했고 암호 전문가들은 특정 암호 체계일 수도 있다고 주장합니다. 심지어 외계 문명과 관련이 있을 거라는 추측도 있죠. 디지털 기술과 에이아이까지 동원되고 있지만 해독은 여전히 실패. 이 책은 과연 우리 상상을 뛰어넘는 진실을 담고 있을까요? 누구도 정확히 알 수 없는 이 필사본은 오늘날까지도 가장 큰 미스터리로 남아 있습니다.